전체적인 되게 나쁜 게 거의 이렇게 보이는 게 없고, 문서운이 좀 들어오는 게 좀 이번에 있을 거고, 그래서 매매운.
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음, 지금 뭐 시국이 다 이러니까 다들 건강하시고 아무 탈 없이 뭐 오가는 신도분들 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전부 다 다 그래도 코로나 어, 잘 극복하시면서 좋은 일만 되길 좀 바라면서 기원합니다.
이천이십 년도 남은 하반기에 띠별로 무속적인 관점에서 대박이 날 수 있는 띠가 있다면 혹시 한 세 개 정도만 선생님께 짚어주시면 좋겠어요.
음, 아, 띠. 어, 열두 띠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다들 대박 나면 참 좋고, 그지?
네. 너무 좋죠.
그럼 얼마나 좋아. 근데 이천이십 년 후반기, 어, 그래도 찝어준다면, 어, 돼지띠, 어, 또 닭띠, 어, 원숭이띠, 어, 세 개 정도로 나는 뭐 무속인들마다 다 보는 띠가 틀리겠지만, 어, 이제 내가 보는 입장에서는 세 가지 정도 띠에서, 돼지띠 같은 경우에가 올해 이제 좀 승진도 있을 거고, 또한 결혼 안 한 미혼들은 결혼할 수 있는 운, 또 이제 금전적으로 막힌 것도 조금 풀려나가는 해다, 지금 그렇게 나는 보이고, 올해 운 자체에서도 전체적인 돼지띠들이 그렇게 나쁜 게 거의 이렇게 보이는 게 없고, 닭띠는 삼재지만 그래도 뭐 복삼재라고 보기는 좀 그렇다 그래도 삼재 때라도 닭띠들이, 어, 닭띠분들은 이제 문서운이 좀 들어오는 게 좀 이번에 있을 거고, 그래서 매매운, 또 이제 뭐 안 나가던 상가가 나간다든지 집이 나간다든지 하는 뭐 내가 또 어떠한 또 문서운이 잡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회전은 어느 정도는 조금 막히지 않고 돌아가는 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원숭이띠들이 어, 요번 연도에는 이제 이동수, 말 그대로 이제 승진도 할 수 있고, 또한 이제 이직, 뭐 연애를 못했던 사람들은 연애운도 들어와 있고, 이제 막혔던 게 조금씩 풀려나가는 해다.
네. 네. 음. 예, 예. 네. 음. 네. 네. 네네. 음. 네. 네. 음.
나는 그렇게 지금 세 가지 띠 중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찝어준다면 뭐 다른 띠들도 다 좋겠지만, 어, 내가 보는 관점에서는 음, 세 가지가 그래도 제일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게 있고, 나머지 띠들도 다 대박 나시기를 뭐 기원하고.
예. 음. 네. 아, 뭔가 좀 새로운 방편을 써야 내가 그래도 먹고 살만하고 입에 풀칠이라도 하겠다 하는 그런 팁 같은 거를 띠별로 혹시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음, 글쎄, 뭐 지금 세 가지 띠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 나머지 있는 띠들도 보편적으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용띠분들이 좀 상당히 많고 또한 양띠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어, 그렇지.
네. 네. 어, 성향상 그런 거죠? 예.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그런 분들이 약간의 우두머리 기질, 남한테 지기 싫어하는 기질들이 있기 때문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런 띠분들은 어느 정도 살아나가는데 유두리도 있고, 또한 이제 뭐, 물론 자기 건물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코로나고 뭐고 간에 일단 조금 주춤하는 것 뿐인데, 세를 내고 계신 분들은 너무너무 힘들거든.
어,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법당에 오시는 분들도 보면 어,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도 잠시 잠깐 지금은 정책이자 모든 전 세계가 정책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
네. 그렇죠.
이건 역병이라고 해서 도는 거기 때문에 옛날로 얘기하면.
네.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도 정이나 못 버티고 막 이럴 것 같으면 뭐 접는 것도 방법이라고 하는데, 나 점포를 내놔 나가지 않으니까 요새는 손해를 너무 많이 보고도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많고, 그렇지만 그 안 된다고 해서 꼭, 꼭 잡고 가서 너무 빚에 또 빚에 빚을 지면 그것도 어려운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 대해서 전 세계나 우리나라도 흐름이 많이 바뀌고, 뭐 장사하시던 분들이 손을 놓고, 또한 직장 다니신 분들도 또 퇴직하는 분들도 많이 보이고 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그게 안타까운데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다.
네. 앞당겨지죠. 네.
그래서 지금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다가 할 수 있는 것까지는 그래도 손을 놓을 수는 없다. 그거 놓는다고 해서 금방 내 좋아지진 않으니까 어려운 시기니까 조금씩만 참고 용기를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맞아요. 혹시 조금 더 궁금하거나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기운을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요. 꼭.
뭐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선생님과 함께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